잊을만 하면 일어나는 대형 사고로 안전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학교 현장에서도 학생들이 실제로 안전교육을 체험하고 몸으로 익히며 안전의식을 키우고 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에서는 초등학교 3학년을 대상으로 목포사랑 체험 투어를 실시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꿈여울 무안 몽탄초는 학교 스포츠클럽으로 태권도 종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태권도를 배우며 기초 체력은 물론 자신감까지 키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농어촌의 경우 안전교육기관이 부족해서 안전교육을 받을 기회가 적었는데요. 전남교육청에서 학생들이 안전사고에 대처하는 방법을 직접 체험하며 배울 수 있는 찾아가는 안전체험교육을 실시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초중학생들의 안전의식과 재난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도내 31개 학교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안전체험교육을 실시합니다. 전남교육청과 교육부, 소방본부가 함께 진행하는 안전체험교육은 지난달 3일 고서초를 시작으로 오는 9월까지 벽지와 읍면 지역 소재 학교에서 진행됩니다. 학생들은 안전체험버스를 활용한 화재 대피체험, 소방시설 체험, 화재 진압 체험 등을 직접 해보면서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과 주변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역량을 길렀습니다.
불이 났을 때는 소화기에서 안전핀을 뺀 다음에 호스를 뽑아가지고 그 바람을 등지고 서서 그 불 쪽에다가 그 소화기를 쏘면 되고요. 지진 때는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책상 밑으로 들어가는 걸 알았습니다.
또 전남교육청은 학생들이 안전체험관을 활용해 실제 재난안전사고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인데요. 이 일환으로 오는 6월까지 도내 500여 명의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전라북도 119 안전체험관에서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전남교육청의 이 같은 재난종합체험 프로그램은 여름철 익수사고 예방과 각종 위기탈출 등에 대한 대응 능력을 길러 안전교육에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목포교육지원청에서 초등학교 3학년을 대상으로 목포사랑 체험 투어를 실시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체험 투어는 학생들에게 지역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심어주고 지역 문화의 우수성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목포교육지원청은 목포 역사 바로 알기를 위한 지원을 통해 역사의식과 감성 있는 목포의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지난달 16일부터 28일 동안 관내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목포사랑 체험 투어를 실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학생들은 문화해설사와 함께 목포 근대역사관과 김대중 노벨 평화기념관 등 주요 문화예술 거점들을 방문하며 목포의 역사와 문화예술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유달산이랑 노적봉이랑 이런 데를 많이 갔다 와서 좋았어요. 다른 고장 사람들이 놀러 와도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목포사랑 체험 투어는 탐방지에서 초등학교 3학년 사회과목 교육과정과 박물관 교육을 결합한 다양한 현장 체험학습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목포교육지원청은 앞으로도 중학교 역사문화 동아리 운영과 목포 문화유산 자료 개발 보급 등 바른 역사의식 함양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스포츠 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해 각 학교에서는 학교 스포츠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학교 적응과 학생들의 인성 함양 등 행복한 학교 만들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몽탄초등학교는 오는 12월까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중간놀이 시간을 활용해서 체육관과 인조잔디구장에서 태권도 체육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체육 수업은 태권도 유단 자격을 가지고 있는 모용독 선생님의 교육 기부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인성이 많이 향상되었고요. 기초 체력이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학교 폭력이 더 늘어날 것 같지만 A를 알므로써 학교 폭력 예방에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태권도 품새 익히기와 격파, 겨루기 활동 등 꾸준한 신체 활동을 통해 기초 체력과 자신감을 기르고 있습니다.
건강도 좋아지는 것 같고 친구와 함께 겨루기를 하면서 우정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또 전교생과 선생님이 함께하는 수업으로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 스스로 인내하는 방법 등을 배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이 추진하는 4대 역점과제가 현장에 지속가능한 정책으로 안착될 수 있도록 교육감 학교 현장 방문이 시작됐습니다. 현장 방문은 과제별 운영 우수학교를 직접 방문해 교직원을 격려하고 교육 현황과 교육과정 운영 사항 등에 대해 폭넓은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2일 다문화 예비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강진 성전중학교, 작은 학교 희망 만들기 모델학교로 지정된 장흥 용산초와 용산중을 차례로 방문해 교육활동을 살펴보고 학생과 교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3일 목포 신안비치 호텔에서 통일교육을 담당하는 초중학교 교사와 교육지원청 장학사를 대상으로 2017 학교 통일교육 발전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워크숍은 통일교육원의 김정수 교수와 광양중앙초의 이영자 교사의 감성중심 통일교육에 관한 발표, 학교 통일교육 방향에 대한 토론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올바른 통일교육을 통해 학생들을 미래의 통일 주역으로 만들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유초, 중, 고등학교에 고농도 미세먼지 실무 매뉴얼을 배포하고 각 학교 담당자를 대상으로 고농도 미세먼지 대응 교육을 실시합니다. 매뉴얼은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시 학생과 교직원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농도 단계별로 임무, 역할, 조치 상황 등 미세먼지 대응 기본 방향과 단계별 조치사항, 대응 요령을 안내하게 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6일 마이스터고인 전남생명과학고에서 창의적인 스마트 농업, 함께하는 6차 산업이라는 주제로 제46년차 전라남도 FFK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는 도내 농업 특성화고 학생과 교사 등 270여 명이 참석해 농업 지식과 기술을 겨루는 전공 경진 분야와 실무 능력을 겨루는 기능 경진 분야로 나눠 펼쳐졌습니다. 또 과제 이수를 통해 경영 능력과 연구 성과를 겨루는 과제 발표 분야, 일반과 농업 관련 상식 수준을 겨루는 골든벨, 예술제, 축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펼쳐졌습니다. 한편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수상자는 오는 9월 27일부터 사흘 동안 전북 전주 생명과학고에서 열리는 전국 FFK 전진대회에 전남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전남 초등실과교육학회는 지난달 20일 광양 중마초등학교에서 도내 초등학생과 교직원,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제12회 전남 초등실과 체험학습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페스티벌은 행복을 나누며 핵심 역량을 기르는 실과체험 페스티벌이라는 주제로 실과 교육과정을 가족, 자연, 사회적 나눔의 영역으로 펼쳐졌는데요. 학생들은 내가 만든 맛있는 삼각김밥과 소프트웨어 교육체험, 날아라 드론 등 13개 마당을 스스로 골라 참여하면서 자신의 꿈과 끼를 찾는 시간이 됐습니다. 남악중학교는 지난달 26일 남악중학교 2층 중앙 꿈가미 갤러리에서 많은 학생들의 열광 속에서 감미로운 선율과 노래가 울려 퍼지는 힐링 금요음악회를 가졌습니다. 올해로 3년째를 맞는 힐링 음악회는 음악을 좋아하는 동아리 학생들이 중심이 돼 매월 마지막 주 점심시간에 정기적으로 열리는데요.
학생들은 음악 활동을 통해 갈고 닦은 실력으로 제62회 호남예술제 관악 부문에서 이가은 학생이 클라리넷 금상을, 성악 부문에서 박소연 학생이 은상을 차지하는 등 두드러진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6월입니다. 여름이 더울수록 가을에는 더욱 풍성해진다고 합니다. 지금 흘리는 땀방울만큼 큰 결실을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워지기 시작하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화의 김헌영이었습니다.